어이, 경비 아저씨, 거기 멍하니 서 있지 말고 이 짐 좀 들어서 엘리베이터 앞까지 옮겨요.
아이고, 입주민님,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분리수거장 정리 중이라서요. 손이 너무 더러운데.
야, 장갑 벗고 들면 될 거 아니야? 영상을 보시기 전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우리가 관리비 주는 걸로 월급 받는 주제에 말이 많아? 하라면 할 것이지.
아니, 선생님 말씀이 너무 지나치시네요. 저희도 다 입주민 돕자고 일하는 사람들인데 짐꾼 취급을 하시면 어떡합니까?
뭐, 짐꾼? 야, 못 배워서 나이 먹고 경비나 서는 주제에 어디서 훈계질이야? 내가 관리실에 전화해서 당장 자르라고 할 거야. 알아? 당신 이름 뭐야?
갑질 입주민은 분이 안 풀렸는지 먹던 커피를 경비원 발밑에 휙 던져버립니다.
어이쿠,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?
오, 피했네? 주워! 얼른 주우라고. 안 주우면 민원 넣어서 오늘 바로 해고시킬 줄 알아.
그때였습니다. 검은색 고급 세단 한 대가 미끄러지듯 들어오더니 뒷좌석에서 한 중년 신사가 급히 내립니다.
아버지, 괜찮으세요?
어, 아들아, 이 시간에 여긴 무슨 일이니?
아니, 당신 뭐야? 당신이 경비 아버지야?
김 부장, 자네가 여기서 뭐 하는 건가?
어? 어? 아니, 대표님. 대표님이 여긴 어떻게?
김 부장 지금 바닥에 엎드려서 커피 닦고 계신 분이 누군 줄 아나?
네. 아.
우리 아버지시네. 내가 집에만 계시라고 해도 심심하다고 소일거리 삼아 일하시는 거라고. 자네, 회사에서도 아랫사람들 막 대한다고 소문이 안 좋더니 밖에서도 이러고 다니나?
네? 아버님이시라고요? 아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어르신, 제가 미처 몰라 뵙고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.
됐네. 인성이 그따위인 사람이 우리 회사 영업팀 부장이라니. 내 얼굴에 먹칠을 했구먼. 내일부터 회사 나올 필요 없네. 짐 싸게 자네 해고야.
대표님, 한 번만 봐주세요. 제가 대출금이 얼만데요? 아버님, 아니 어르신, 살려주세요.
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약자를 괴롭히던 김 부장, 결국 자신의 상사에게 참교육을 당하고 맙니다. 여러분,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김 부장의 해고가 마땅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